사도행전 강해 17번째 시간입니다. 생명의 말씀 다 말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5장 중반 부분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계속해서 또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존재 자체, 또 그들의 활동 자체, 그들의 전도, 그들의 삶 자체가 유대교 지도자들 또 이스라엘의 권력자들에게는 굉장히 도전적인 일이 되어버렸어요. 특별히 어떤 동기가 부정적으로 작용했는가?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18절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는데 그 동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성경이 시기라고 말했어요. 시기. 어떤 사람이 잘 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못마땅한, 특별히 자기보다, 그렇죠? 더 주목받고 더 유명하고 더 인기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못 견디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시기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유이기도 해요. 실제로 거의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시기하였죠. 또 그 제자들도 시기하고 있어요. 구약성서에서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였어요. 그러니까 시기라는 것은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뭐 그냥 도덕 교과서에 나올 만한 단어 같이 느껴지지만 실제로 사람을 죽이는 힘이 있는 강력한 부정적인 그런 요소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질투나 시기 이런 것들을 잘 다스리지 않으면 큰일이 날 수 있다. 사람들은 자기가 삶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더 주목받고 더 사랑받는 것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동안은 예수님이나 제자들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 가운데 가장 높임받고 또 존중받았다고 볼 수 있죠. 자기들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등장한 이후에는 유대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집중됐던 것들을 저희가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 감정을 이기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뭐 꼭 그것만이겠습니까만은 어쨌거나 시기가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하였다. 저희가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것은 정치적인 힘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물리적으로 감금하였어요. 18절 말씀 보니까 옥에 가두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베드로와 요한이었는데 이번에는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도들, 어쩌면 대부분의 사도들, 어쩌면 모든 사도들 그렇게 잡혀가서 감옥에 갇혔다고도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초대교회 시절에 예수님 증거하다가 감옥 간 것하고 오늘날 범죄해서 감옥 간 것하고 같을 수가 없죠. 그렇죠? 당연하죠. 자신의 명백한 잘못으로 감옥에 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그것은 불명예스러운 거예요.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사도들은 또는 교회 역사상 많은 신자들은 핍박하는 정권에 대항하여서 그렇게 신앙을 지키다가 아주 명예로운 이유로 감옥에 가는 경우들이 많았죠. 아주 많았습니다. 이것은 명예로운 것이죠. 일제 시대에 한국 교회에서 어쨌거나 신앙을 좀 지켜 나가고자 하셨던 분들께서는 옥살이 다 하셨죠. 그렇죠? 또 전쟁 때 이런저런 모양으로 기독교인들이 많이 희생당하였는데 감옥에 가는 경우도 당연히 많았겠죠. 또 한국 사회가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려울 때, 독재 정권 시절이라든가 민주화가 필요하였을 때, 그럴 때 교회에서 또 신앙을 가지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저항하던 사람들이 또 감옥에 가기도 하는 그런 것들이죠. 자, 이것은 명예로운 것입니다. 명예로운 것. 자, 그래서 사도들이 감옥에 간 것은 너무나 명예로운 것이었어요. 그들이 그것에 대해서 양보하지 않고 세상 권력자들이 협박하고 세상 권력자들이 물리적인 폭력을 가해도 그것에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세상은 그런 형태로 그들 가운데 핍박하였다. 그러므로 그것이 오히려 교회에게는 명예로운 것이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렇게 감옥에 갇혀만 있게 되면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전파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도우심을 통해서 사도들을 다시 밖으로 이끌어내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자, 19절 말씀 또 20절 말씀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19절 시작. 그렇죠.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주의 사자가 등장하였어요. 네. 이것이 흔한 일은 아니었죠. 물론 성경에서는 여러 차례 보고되어지고 있지만 흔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곤 하셨어요. 자, 감옥에 다른 성도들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아주 그냥 삼엄한 경계가 있는 곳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셨다고 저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자가, 주의 사자가 어떻게 하였는가? 끌어내었다.
데리고 나왔다. 저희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유가 그냥 우리 교인들 잡혀갔으니까 또 내놔야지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20절에 있는 것이죠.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그렇게 멋지게 느껴져요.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사도들, 감옥에 갇혀서 자기들끼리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들어야 할 자들 가운데 그 복음을 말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성전 밖으로, 아니 감옥 밖으로 이끌어내셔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가서 성전에 서서 어디 숨어서 하지 말고 아주 공개적인 장소, 사람들이 많은 성전에 가서 어디 저쪽 구석에서 아니라 그 한복판에 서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생명의 말씀이다. 생명의 말씀, 듣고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생명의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남김없이 다 풀 메시지를 백성들에게 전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교회와 세상은 아직 들을 말씀이 남아있고 감옥에 붙잡혀 있는 그 메신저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전히 전할 말씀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그들을 감옥에서 나오게 하시고 그 입을 통하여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다 들어야 하는 온전한 복음 생명의 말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사영리 같이 그런 작은 전도용 책자 정도 이해했다고 해서 우리가 풀 가스펠을 들었다고 할 수 있겠어요? 온전하게 그 생명의 말씀을 다 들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구약성서 또 신약성서 그 많은 메시지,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 또 세상에 대한 것들, 그리스도에 대한 것들, 교회에 대한 것들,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많은 메시지들을 우리가 충분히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평생도록 간직해야겠고, 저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어떤 형태든지 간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서서 풀 가스펠을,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짧은 이 장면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시는 말씀이 아주 은혜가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아유 그 말씀 뭐 다 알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영생을 주시는 말씀이라면 그 영생의 말씀을 바로 올바르게, 그렇죠? 그렇게 알고 믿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장면을 보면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 말씀을 전하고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자, 베드로 같은 경우는 두 번에 걸쳐서 벌써 요한과 함께 기적적인 탈출을 경험하였다. 베드로는 두 번에 걸쳐서 기적적인 탈출을 경험하였어요. 그렇죠? 요한은 아니고요. 바울도 또 빌립보에서 유사한 해방을 경험한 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나 이런 일들이 늘 있진 않아요. 늘 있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베드로도 결국은 수감 생활 끝에 순교하였죠. 그렇죠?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왜 그때는 주님께서 그렇게 기적적인 방법으로 감옥에서 내놓지 않으셨는가? 저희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 있어서 사도들 가운데 행하시기도 하고 행하지 않으시기도 하고 또 그런 것이 인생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거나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역사하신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꽃길만 걸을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기독교 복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으면 온전히 복을 받는다 또는 복만 받는다. 이게 더 좋겠네요. 예수 믿으면 복만 받는다. 그렇게 전하는 자들을 유사복음이라고 얘기해요. 그런 메시지를 복음 같은데 아닌 것, 그렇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번영신학 같은 게 있어요. 번영신학. 우리가 건강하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렇죠? 영생도 얻고 정말 모든 것이 다 잘 되는 그런 메시지를 어쨌거나 유사복음이라고 합니다. 유사복음. 그것은 온전한 복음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서 꽃길만 걷는 것은 없다. 인생 자체가 꽃길만 걷는 것은 없다. 제가 늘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산통 깨는 듯한 느낌을 좀 받아요. 그러나 그것은 엄연한 성경의 말씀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성경은 영광의 길과 고난의 길을 함께 말해요. 십자가와 부활을 함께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그 두 가지 면을 늘 같이 기억해야 된다. 늘 같이 기억해야 된다. 제가 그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사도행전에 나타난 사도들의 수감은 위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통제하시는 이러한 상황들은 오히려 복음의 전파에 아주 큰 진보를 가져왔지요. 그렇죠? 또 주의 사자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내용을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불렀다는 것이에요. 생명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듣는, 우리가 읽는, 우리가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욱더 확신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조금만 더 말씀 나눠볼까요? 33절 오늘 같이 읽진 않았는데 이 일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크게 노하였죠. 그렇죠? 특별히 사두개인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의 믿음의 특징은 뭐냐면 영적인 것을 믿지 않았다. 영적인 것을 믿지 않았어요. 영적인 것을 믿지 않으니까 부활 같은 것도 믿지 않았어요. 초자연적인 것, 기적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믿지 않았어요. 사두개인들은 더욱이 나무에 달려 죽었기에 저주받은 이라고 생각했어요. 누구에 대해서요? 예수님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 부활하셨다, 뭐 이런 메시지는 사두개인들한테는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다니는 교회 또 사도들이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변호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죠. 자, 34절 말씀해 보세요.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였다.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인이 등장해요. 자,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몇몇 종교 종파가 있었잖아요. 똑같이 예수님 앞에 나쁜 짓 한 사람들처럼 느껴지는데 물론 그런 면이 당연히 있죠. 그런데 똑같지 않아요, 둘이. 아까 사두개인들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초자연적인 것, 영적인 것, 천사, 부활 이런 거 믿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바리새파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믿었어요. 영적인 것을 믿었어요. 천사를 믿었어요. 부활 같은 것도 믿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놀랍죠. 놀라워요. 그러니까 항상 사두개파하고 바리새파가 같은 편인 것 같이 보이다가 신학적인 면에 있어서는 서로 또 부딪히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성경에 나타나죠. 아무튼 간에 가말리엘이 등장하는데 이는 바리새파라는 거예요. 사두개인들하고는 또 달라요.
그런데 가말리엘은 유대인의 대표적인 랍비였어요. 랍비. 그런데 이 사람이 보통은 랍비라고 하잖아요. 랍비. 여러분, 랍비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선생님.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대 율법 교사 또 바리새파의 스승을 랍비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등장한 가말리엘은 라반이라고 불렀어요. 사람들이 라반. 이거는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라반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의 선생님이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선생님. 그러니까 랍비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따르는 랍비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회가 따르는 그런 굉장한 지도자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가말리엘이 공회에서 말하니까 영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학식이나 지혜나 중용으로 명성이 높았고 많은 백성들한테 존경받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또 전승에 따르면 가말리엘이 죽은 다음에 유대 사회는 율법에 대한 존경심이 많이 약화됐다. 그런 말도 있다는 것이에요. 또 대표적으로 저희가 잘 아는 것은 뭐냐면 바로 가말리엘은 사도 바울의 유대교 시절 스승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 것입니다. 어쨌거나 역사적인 인물인데 그가 공회에서 이렇게 주장한다는 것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35절에서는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이 사람들을 처리하는 것에 있어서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것 같다. 36절과 37절에는 과거에 어떤 종교 종파에서 선동자들이 나와서 조금 뭐 하는 것 같았으나 그들이 결국은 다 사라지지 않았느냐. 그렇죠? 38절, 이 사상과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한다. 이런 말을 하였어요. 이거는 가말리엘이 굉장히 지혜롭게 한 말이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 아니더라도 저희 가운데 도움이 되는 많은 메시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가말리엘의 이러한 신중한 지혜도 저희가 좀 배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가말리엘의 조용하고 침착한 논리 이런 것도 조금 부럽고요. 또 반면교사는 뭐냐면 이단 사이비에 대해서 거리낌 없이 말해야 한다. 그러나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또 가볍게 그렇게 공격하는 것은 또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도 저희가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자, 마지막 부분인데요. 40절 볼게요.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았다. 다시 석방되는데 채찍질을 당하고 노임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주의 천사가 와서 내놓지 않고요. 그렇죠? 채찍질을 하는데 이거는 아마 41 감한매, 39회. 그렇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나중에 보면 예수를 위하여 능욕받은 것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것을 기뻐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마 예수님 맞으셨던 그 채찍질을 제자들도 고스란히 받은 것으로 저희가 이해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였다고요? 제가 다시 한번 41절을 읽어드릴게요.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 석방된 것을 기뻐한 게 아니라, 어머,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이렇게 능욕받을 수 있다는 것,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졌다는 것에 기뻐하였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참 굉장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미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말씀 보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도들은 어쩌면 지금 이 말씀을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너무 기쁘다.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일꾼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하였던 것 같아요. 자, 마지막 42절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서 그리고 이 집 저 집에서 쉬지 않고 가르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였다. 이렇게 번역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있었던 초창기의 박해, 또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온전하기 원하였던 사람들의 모습을 저희가 오늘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왕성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능력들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보면서 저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 원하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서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삶과 신앙을 계속해서 주님 앞에 견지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